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정면 앞쪽, 뒤쪽. 예, 오늘 정말 어린 왕자 같은 모습으로. 예, 아, 우리 동원 씨. 신발보다는 말발과 칼발의 천박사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발과 칼발을 보여줄 수 없으니까, 자, 강동원 씨 얼굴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을 보고 환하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여러분 강동원 씨의 얼굴발 잠시 모실게요. 예. 자, 이번에는 허준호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허준호 씨. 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민이 많았던 만큼 또 어떤 변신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범천 정말 위협적인 캐릭터인데 허준호 씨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허준호 씨만의 강력한 카리스마로 제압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강력한 카리스마. 아, 눈빛에서 뿜어나오는 카리스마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정말 강렬합니다. 잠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솜 씨 모셔볼까요? 자, 오늘 블랙 드레스로 정말 멋진 룩을 선보이고 있는 이솜 씨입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자, 이번에 특별한 눈을 가진 인물인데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봐버린 그런 특별한 눈 한번 보여주시죠. 자, 눈빛 예고 강렬합니다. <laughs> 잘하고 좋았어, 좋았어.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자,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봐버린 특별한 눈빛. 하나, 둘, 셋. 이거죠? 잠시 보실게요. 네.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예. 자, 이번에는 이동휘 씨 모십니다. 아, 이동휘 씨가 저쪽에서 지금 눈을 풀고 있는데요. 네. 자, 우리의 패셔니스타 패피 이동휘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패피답게 FW 의상을 입고 온 우리 이동휘 씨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휘 씨 천박사 테마연구소의 부사장이자 또 하늘천TV 운영자시죠? 정말 많은 구독해달라는 그런 의미로 널리 하늘천TV를 알리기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까요? <laughs> 자, 갑니다. 예, 정총장 구독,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아, 동휘 씨 잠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김종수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종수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황 사장님 알고 보면 숨겨진 고수 아니겠습니까? 고수의 포스가 느껴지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감사합니다. 잠시 모실게요. 자, 우리 박소이 배우 모실게요. 네, 우리 소희 배우 중앙에 거기 서주시고요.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예, 정말 바탕화면으로 간직하고 싶은, 예, 우리 소희 씨의 사진이 될 것 같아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자, 앞으로 충무로를 이끌어 나갈 유망주답게 파이팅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소희 배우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실게요. 네, 김종수 씨, 강동원 씨, 허준호 씨, 이동휘 씨, 이솜 씨 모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좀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여기가 중앙으로 좋아요. 가까이 서주시고, 자, 허준호 배우님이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동원 씨가 몸을 틀어서. 네. 정면 아래쪽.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온 그 추석 때 온 가족이 볼 수 있는데 온 가족은 사랑이죠. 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어머! 강동원 씨. 대단합니다. 천박사, 앞으로 들어주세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와, 대단한데요. 네. <laughs> 아, 예. 하나밖에 없냐고 지금 허준호 씨가 범천. 네. 아, 좋습니다. 파이팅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좋습니다. 김성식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왼쪽부터 봐주시죠. 우리 허준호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 정면. 오른쪽. 그리고 정면 아래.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저희가 판넬을 준비했거든요. 네. 추석엔 천박사 판넬을 들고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 끝쪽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네, 모두가 함께해서 그 판넬을 살짝 틀어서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아, 좋습니다. 네. 호흡이 척척 맞지 않습니까? 예. 정면. 그 허준호 씨께서 살짝만 좋습니다. 지금 완벽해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살짝 틀어서. 아. 자, 그리고 정면 아래쪽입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제가 추석엔 천박사 외치면 7분 추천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추석엔 천박사 추천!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옆쪽으로 네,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